Book, where each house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인 해리포터는 모두가 잘 알지만 정작 해리포터를 쓴 JK 롤링에 대해선 다들 잘 알진 못합니다.
has the choice whether or not to rise to a certain challenge. And that's everything there is. The Slytherins, for reasons that are understandable, decide they'd rather not play.
JK 롤링의 삶을 두고 유명 기자인 마크 샤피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책의 저자에 관한 숨겨진 이야기는 그 책 못지않게 흥미로울 수 있는데 JK 롤링의 경우가 바로 그렇다. 그녀의 삶은 한때 행복과 성공보다는 슬픔과 실패가 더 많이 채워졌었지만 그녀는 대단한 용기와 결단을 가지고 누가 봐도 숨막힐 것만 같은 난관들을 해결하고 통쾌한 승리를 보여주며 해피엔딩을 만들어냈다. JK 롤링의 삶은 그녀 자신이 쓴 해리포터의 이야기와 매우 유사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해리포터의 이야기가 현실화된 한 편의 동화라고 해야 할 것이다.
마크 샤피로의 말처럼 해리포터의 이야기가 곧 JK 롤링의 삶 그 자체였기에 해리포터라는 명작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싶다면 먼저 JK 롤링의 삶부터 알아야 하죠. 어릴 때부터 상상력이 풍부하고 이야기를 좋아했던 JK 롤링은 틈만 나면 자신이 지어낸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들려주곤 했죠. 6살 때는 동물을 소재로 한 동화를 지었으며 10살 무렵에는 짧은 소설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학창시절 내내 그녀는 취미삼아 글을 자주 썼고 작가가 되는 꿈을 키워나갔다고 합니다. 이후 시간이 흘러 JK 롤링은 엑세터 대학교의 불문학과를 졸업한 후 몇 년간 한 회사의 비서를 했지만 해고됐죠. 이후 포르투갈로 건너가 영어 강사로 일했습니다. 현지에서 만난 남자와 결혼을 하고 딸까지 출산했지만 곧 이혼했죠. 이혼한 후 영국으로 돌아온 그녀는 생후 4개월 된 딸과 함께 초라한 방 한 칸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일자리가 없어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으로 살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그녀는 대학을 졸업한 지 7년 만에 애 딸린 이혼녀가 되었고 거기다가 직업도 없고 돈도 없었으니 모든 부분에서 실패자가 되고 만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일자리를 얻기 위한 노력을 하면서 혼자 아기를 돌보는 힘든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지칠 법도 하지만 그녀는 또 다른 한 가지 일에 집중했죠.
바로 그동안 틈틈이 해오던 소설 집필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꿈이었던 작가가 되기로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아이를 유모차에 태우고 동네에 있는 카페에 나가 글을 쓰기 시작했죠. 그리고 1997년에 그녀는 해리포터 시리즈의 한 권을 출간하게 됩니다. 출간 이후 해리포터는 서서히 소문이 나며 인기를 얻기 시작하였고 곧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죠. 이후 해리포터는 1997년부터 2007년까지 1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7편의 시리즈가 출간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의 성공으로 JK 롤링은 2004년에는 포브스가 집계한 자산 10억 달러 이상의 세계 최고 부호 클럽에 합류했고 2008년에는 선데이 타임스가 발표한 부자 명단에서 영국에서 두 번째로 부유한 여성으로 선정되기도 했죠. 그렇습니다. 그녀는 실패라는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처절하게 싸웠습니다. 그러나 단지 실패를 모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오히려 그녀가 가장 하고 싶었던 일을 시도하였고 그 일은 그녀를 위대한 작가로 만들어주게 되었죠. 2008년 JK 롤링은 하버드 대학교의 졸업식 연설에서 자신이 살아오면서 깨달은 실패의 힘에 대해서 말하게 됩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겨우 7년이 지난 후에 제 삶은 어떻게 보아도 대단히 실패한 삶이 되었습니다. 결혼 생활은 얼마 못 가서 파탄이 났고 저는 졸지에 직장도 없이 자식을 키우는 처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노숙자를 제외하고는 현대 영국 사회에서 더할 나위 없이 가난한 사람이 됐습니다. 확실히 누가 봐도 큰 실패였죠. 이 어두운 터널의 끝이 어디인지, 얼마나 오랫동안 이렇게 어두운 삶이 계속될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터널 끝에서 빛을 보게 되는 것은 그저 희망사항일 뿐 현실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멀게 느껴졌습니다. 이때의 경험은 터널 밖으로 빠져나온 지금 다시 생각해도 절대 다시 떠올리기 싫은 경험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실패를 함으로써 깨달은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엄청난 실패들을 겪고 난 뒤 죽을 것만 같은 저였지만 여전히 저는 살아 숨 쉬고 있었죠. 그런 엄청난 실패들을 겪어도 저는 죽지 않았습니다. 실패는 생각보다 그렇게 대단한 일이 아니었죠. 저는 실패한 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됐고 지금 내 옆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딸이 곁에 있었고 또한 평소에 제가 틈틈이 소설을 쓰는 것을 도와줬던 낡은 타자기 한 대가 제 옆에 있었습니다. 그때서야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었는지 깨달았죠. 제게 남은 모든 열정을 제가 진정으로 갈망한 단 한 가지였던 소설을 집필하는 것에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실패라는 연료로 실패를 벗어나게 되었죠. 여러분은 저처럼 엄청난 실패를 겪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 누구나 실패하기 마련입니다. 실패하는 것이 싫어서 극도로 몸을 사리고 조심하면 실패를 면할지도 모르지만 그렇게 사는 것은 진정한 당신의 삶이 아닙니다. 제가 책을 쓰는 것 이외에 다른 것에 성공했다면 내가 진심으로 원했던 일에서 성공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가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실패가 두려워 아무 시도도 하지 않는다면 진정한 당신 그 자체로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저는 실패를 통해서 저 자신에 대해 더 잘 알게 됐습니다. 실패하지 않았다면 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도저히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은 정말 소중한 선물입니다. 저는 이 깨달음을 얻기 위해 혹독한 대가를 치렀지만 그것은 내가 얻은 그 어떤 성과보다도 가치 있는 소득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JK 롤링의 실패가 없었다면 해리포터라는 명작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실패를 경험하지 않으려 한다면 이 세상은 당신이 만들 또 다른 해리포터를 목격하지 못할 것입니다.